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자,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준목님, 뭐 같아요? 승무원 같죠? 오늘, 우리 오늘 이뻐요? 고마워요. 신경 좀 썼어. 자, 우리 보좌의 플랫폼을 이용하는 승무원이 되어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해줄 거예요. 자, 이제 조용히 하고 들어보세요. 자, 오늘 제목 뭐냐면은 보좌의 플랫폼을 누린 일곱 명의 렘넌트예요. 우리 신나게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 준목님이 읽으면 우리 친구들 따라서 큰 소리로 말씀 읽는 거예요. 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자, 한번 다 자, 오, 비행기가 날아갔어. 자, 자, 플랫폼이 뭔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플랫폼 한 번 더 나중에 보여줄게요. 자, 플랫폼은 사람들이 어딘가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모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는 곳은 공항이라고 해요. 그쵸? 여기 공항이죠. 또 지하철을 타고 또 도시에서 도시로 이동할 수 있어요. 기차역도 기차를 타고 가는 곳이죠. 또 버스 정류장은 뭐예요? 버스 타기 위해서 모이는 장소예요. 이렇게 내가 어딘가로 이동하려고 할 때 모이는 곳이 플랫폼이에요. 자, 자 보세요. 우리 어, 공항 플랫폼에는, 공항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여기 세 가지 뭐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어, 비행기랑 여권이랑 어, 비행기표 티켓이에요. 우리 친구들 여권하고 또 티켓하고 다 챙겼어요? 챙겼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보좌 플랫폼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비행기, 여권, 그리고 티켓만 있으면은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근데 하나님 자녀인 우리에게도 세 가지가 있대. 자, 중요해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준목님 한번 볼까요? 준목님 봤어요?
자, 하나님 자녀에게도 세 가지가 있어요. 자, 뭘까? 얍, 얍, 얍. 어, 친구들이 안 봐가지고 안 움직이는 것 같아. 움직여라. 얍. 자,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그리고 성령 충만이 있어요. 이 보좌의 플랫폼만 있으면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늘 보좌를 마음껏 누릴 수가 있어요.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어요. 자, 하늘을 날아다니면은 어느 나라든지 갈 수가 있겠지요. 처럼 하늘 보좌를 마음껏 누리는 렘넌트에게는 어디서든지 하나님 자녀의 일곱 가지 신분 권세를 누릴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예쁜 승무원이 있어요. 자, 여기 예쁜 승무원이 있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늘 보좌 여행할 준비가 되었어요? 자, 지금 어디 어디 여행할 거냐면은 우리는 일곱 렘넌트 역을 여행할 거예요. 자, 역. 자, 우리 렘넌트 여러분 여행할 준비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일곱 렘넌트 역을 거쳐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있는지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우리 도장 아까 다 찍고 들어왔죠? 그쵸? 자, 첫 번째로 우리 동부 유치부 친구들 여행을 떠나봐요. 자, 첫 번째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신분 무엇이 있을까요? 성령 내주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해요. 또 뭐예요? 성령 인도. 또 자, 기도 응답. 또 자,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천사를 동원할 수 있어요. 그리고 흑암을 결박할 수 있어요. 우리에게는 세계 복음화 할 수 있는 축복이 있어요. 이게 우리 친구들이 일곱 렘넌트 역을 여행하면서 확인하고 받을 도장이에요. 자, 그러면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우리 어디를 여행할 거냐면은 요셉역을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셉이에요. 요셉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과 마음속에 딱 담고 언제 어디서든지 세계복음화의 꿈을 꾸었어요. 그래서 우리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을 때도 감옥에 갔을 때도 어디에 갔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바로왕 앞에 갔을 때도 바로왕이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과 이렇게 함께하는 사람을 내가 평생 본 적이 없다. 여호와의 신에 이렇게 감동한 사람을 내가 본 적이 없다. 그렇지 않느냐 나의 부하들아? 이렇게 설명할 만큼 불신자인 바로왕이 보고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는구나 알 만큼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했어요. 자, 이번에 다음 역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한번 여행해볼까요? 사무엘 역이에요. 자, 우리 사무엘 렘넌트는 언제 어디서든지 성령의 인도를 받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렘넌트였어요. 우리 사무엘이 우리 유치부 렘넌트의 나이 때에 성전에서 잠을 잤어요. 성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있는 언약궤 곁에서 잠을 잤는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소리가 들렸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어렸을 때 듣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사무엘에게 세세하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어떻게 됐을까? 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 만큼 아, 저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최고의 선지자야 인정할 만큼 온 세상이 하나님의 선지자임을 아는 사무엘 렘넌트가 됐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세밀하게 인도하고 계심을 늘 기억해요. 그러면 다음 역으로 한번 우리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사야 역이에요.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루터기 약속을 주셨어요. 이 세상이 이 나무가 다 잘려나가는 것처럼 황폐해질 건데 복음을 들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인데 내가 그루터기를 남겨놓았다. 이사야가 이 언약을 꼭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매일매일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알아요? 이사야에게 뭐라고 응답하셨는지 알아요? 자, 어, 어머, 이게 뭐야? 하늘 보좌의 영광이, 하늘 보좌의 빛이 이사야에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여 있음이라. 자, 이사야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이사야에게 부어주셨어요. 비춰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이 기도할 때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요. 자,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에 자, 엘리야, 엘리사 역이에요. 자, 이 여기 머리가 벗겨진 엘리야, 그리고 엘리야, 엘리사, 엘리사보다 나이가 많은 스승 엘리야가 있어요. 이 엘리야랑 엘리사는 언제 어디서든지 천국 시민권을 누리는 멋있는 렘넌트였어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천국 배경을 누렸어요. 얼마만큼 누렸냐? <gasps> 불말과 불병거가 하늘에 가득한 것을 볼 만큼, 우리 친구들 불말이, 불이 막 타오르는 말이 하늘 날아다니는 거 본 적 있어요? 불병거가 하늘 막 날아다니는 거 본 적 있어요? 없죠? 근데 엘리사랑 엘리야는 하늘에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한 것을 보, 보았어요. 엘리야는 죽지 않았어요. 엘리야는 살아있는 채로 이 불말을 타고 하나님 나라로 올라갔어요. 그만큼 천국 시민권을 꽉 누리는 렘넌트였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 친구들에게도 지금 하나님께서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이 언제 어디서나 천국 시민임을 꼭 기억해요. 자, 그리고 우리 다음 역 어디 볼까요? 자, 어머, 이사야가 아니에요. 잘못했어요. 다니엘 역이에요. 다니엘. 이 친구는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이 기도하는데 나쁜 신하들이, 하나님 믿지 않는 나쁜 신하들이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왕에게 다니엘의 잘못을 막 일렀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왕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을 수밖에 없었어요. 이 사자굴에 집어넣는데 어떤 사자였는지 알아요? 엄청 엄청 배고픈 사자. 엄청 엄청 배고파가지고 잡아먹어야겠다, 먹을 게 안 떨어지나 기다리고 있는 이 사자가 어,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청 많은 사자굴에 들어가게 됐어. 모르겠어. 여기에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마리가 있어요. 자, 이 여섯 마리가 다니엘을 잡아먹었을까? 어떻게 됐을까? 다니엘은 잡아먹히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아까 천국 시민권 있다 했죠? 하나님께서 천사를, 다니엘을 보호할 천사를 사자굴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 지금 이 사자들 다 입을 앙 다물고 있죠. 원래 사자는 앙, 어응 하고 입을 확 벌려서 잡아먹는데 천사들이 사자의 입을 막고 있어가지고 다니엘을 먹지 못했어. 자, 다니엘의 친구 세 명이 또 있다. 자, 다니엘의 세 친구가 우상 앞에 절하지 않아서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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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운 불에 들어가게 됐어요. 근데 어? 다니엘의 친구는 세 명인데 여기 왜 한 명이 더 있지? 어? 왜 네 명이 있지? 이상하죠? 맞아, 천사야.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래서 우상 앞에 절할 수가 없어요. 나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실 줄을 믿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우상 앞에 절할 수 없어요. 고백하고 이 풀무불에 딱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다니엘의 세 친구도 보호해 주셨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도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고 또 늘 지키시는 천사를 보내신다는 사실을 이 다니엘 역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딱 기억해요. 다음 다윗 역이에요. 다윗! 다윗은 진짜 진짜 멋있는 렘넌트였는데 어려서부터 양들을 치는 일을 했어요. 양들을 치는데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며 할렐루야 찬양했어요. 자, 찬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요? 흑암이 결박돼요. 자, 이 다윗이 어느 날 악신이 들린, 귀신이 들린 사울 왕을 찾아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연주를 해서 하프로 하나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찬양하는데 어떻게 됐을까? 흑암이 떠나갔어. 사울 왕을 붙잡고 있었던 악한 귀신이 떠나갔어. 자, 우리 다윗 역을 통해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기억할 것이 무엇이에요? 자, 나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흑암을 결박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찬양할 때 흑암이 떠나가요. 찬양할 때, 기도할 때 악한 귀신이 떠나가요. 자, 다음 마지막 역입니다. 자, 바울 역이에요. 바울은 어, 어떤 렘넌트였냐면은 세계 복음화하는 렘넌트였어요. 자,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세계 복음화의 주인공으로 불러주셨는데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세계 복음화의 주인공으로 하나님이 불러주셨음을 믿어요. 자, 자, 우리 아유, 계속 소리가 나와서 꺼버려야겠다. 꺼주세요. 네, 강력한 비행 계속 날고 있어. 자, 우리 바울역에 하차했어요, 여러분. 자, 우리 바울역을 하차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바울의 세계복음화의 여정을 우리 함께 말씀으로 그리고 재미있는 활동으로 우리 살펴볼 거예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딱 붙잡고 갈 수 있는 멋있는 여행이 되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우리 편안한 여행 되십시오. 준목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을 여름 성경학교로 인도하여 주신 줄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하나님 나라의 모든 축복을 가지고 성령 충만한 힘으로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으로 서는 우리 모든 유치부 렘넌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